지금 시간은 새벽 6시 30분. 전국에서 천공하는 거 아마 1인자일 거예요. 하루에 600개. 지금 이 나무는 나무 중에 제일 좋은 강참나무예요. 가늘어도 무겁고 버섯이 오랫동안 달립니다. 나무값도 개당 1,000원씩 더 비싼데요. 하여튼 이 일을 우리 도와주는 정인영 형제 천하장사. 지금 하루에 300개씩, 오늘 하루에 600개씩 천공하는데 인력이 10명 들어가요. 지금 연 3일째 하고 있습니다.